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인데요. 아시죠? 우정잉. <laughs> 모르세요? 우정잉 모른다고요? 왜? 아, 저 유튜브 안 보신, 저 예민하네 화났네 그거 모르세요? <laughs> 모를 리가 없는데. 아니, 예민하네 화났네 제가 만든 거라고요. 모르세요? 그 예민하네 화났네 그거 <laughs> 저예요.
시작부터 징징대는 거 치건 마렵네요.
아, 모르세요? 아, 예민하네 화났네 그거 <laughs> 그게 저예요.
방송 키자마자 나가고 싶게 만드는 그의 이름 우정잉.
아니, 저 모르세요? 저 우정잉이에요. 아, 안녕하세요. 저예요. 아, 저 모르세요? 여기 다 사러, 마음에 드는 거 다 사려고 왔는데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계산해주세요.
시작부터 쉽지 않음.
에? 저 모르세요?
뭐야, 오늘 뭐 사는 거야? 쿠팡 여는 거야?
아니, 진짜 저 모르시냐고요.
들고 야랄하던 잉준.
네, 3억 2천만 원입니다. 일시불인가요?
3억. 아, 잠깐만요. 아, 뭐뭐 넣었는데요? 그렇다고 다 넣으시면 어떡해요? 마음에 안 드는 건 빼야죠. 아니, 왜 이렇게 비싸요? 아니, 짜장면 한 그릇에 1,500원이면 먹는데.
흉터연구 노스타.
너 여기 처음이야? 처음 왔어? 여기가 어디라고, 여기가 어디라고 구독을 해? 나 천재 성악가.
우정잉님 팬이에요. 사인해주세요.
드디어 놀아주는 사람이 생겼군. 팬 있어요? 아, 팬이 없어요? 그럼 안 되겠네. 이거라도 쓰게 해드려야겠다.
깝치고 싶다는 게 이런 뜻이었나요?
감사합니다.
어우 즈즈 기집애 좀 봐. 노래 잘한다고. 정말 진짜 싸가지가 바가지야.
노래도 못 부르는 것들이 해? 응? 노래도 못 부르는 것들이 백으로 들어간다고 난리야.
오늘 뭔 일 있어요? 왜 이러는 거지?
네? 아, 그냥 기분이 좋아서요. 헤헤. 네.
유입도 놀러왔어. 이렇게 매일 출석 체크하면 되는 거지?
고작 이틀 왔다고 내가 마음을 열어줄 것 같아? 적어도 한 달은 출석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흥! 이틀 왔다고 흐흥 딱히 내가 좋아할 것 같아? <laughs> 내가 좋아할 것 같냐고.
바른대로 말해 소주 몇 병 빨았어.
<laughs> 아, 안 마셨어.
너람 여자 미치게 하는구나. 어제 첫 후원 1만원 후원 안 해서 그래. 나 너무 속상해. 우엉.
<laughs> 나에게 빠져들었군. <laughs> 잉며 들었구만. 잉며 들었어.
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트위치 엔터테인먼트에서 나온 지금부터 트와이스 노래를 춤추도록 하겠습니다.
돌핀 가능?
탈락.
이번 레벨 테스트 꼭 A로 가서 우리 국민 프로듀서님께 눈도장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실망입니다.
문에 부딪혔어요.
나댈 때마다 다치시는 거 같은데 나대지 마세요.
나대지 말라는 충격적인 평가를 들은 우정이.
쳐맞아야.
죄송합니다. 왜 우세요? 제가 연습한 것만큼 못 보여드려서 연습한 것만큼 못 보여드릴 것 같아서 너무 속상해요.
트라이스 키키으.
요즘 아이돌은 가창력도 좋아야 하는데 발라드도 가능한가?
<clears throat> 만약에 네가 간다면, 네가 떠나간다면 난 어떻게 생각할까?
우정아 1시간 뒤면은 돼? 내일은 돼? 아니 내년은? 내년에는 돼?
용기 낼 수 없고 만약에 내가 간다면, 내가 떠나간다면 넌 어떻게?
최소
우엉징 노래 그만 부르고 정말 죄송합니다. 한 번만 해줘.
정말로 죄송합니다. 정말로 죽을 대로 좋습니다.
나만 흐뭇하게 웃으면서 본 건가? 흐.
아, 다 그렇죠 뭐.
명절에 용돈 받고 싶은 손주가 재주 부리는 느낌이네. 하기회 지렸다.
TMI. 우정잉은 이모한테 용돈을 받으려고 선착순 한 명 5만원 준다고 해서 서인영 신데렐라를 쳤었다.
이번엔 춤 말고 123냥 해주라.
아리가또 냥을 보고 싶구나. 오늘은 탈주다. 아, 기다려봐. 아, 나의 비즈니스야. 아, 안 하면 되잖아. 아, 왜 나가? 아, 안 한다고. 켜놓고 나갈게. 아, 켜놓고 나가는 게 어딨어.
크크 트수색들 나간다 나간다 하면서 정작 오늘 평소보다 많이 보고 있죠. 몸은 솔직하구만.
어?
그런 거였어? 너네 그런 거였어? 역시 지랄도. <laughs> 화났잖아.
아, 로아하면서 옆에 띄워놨는데 그거 개미나 해야겠다. 자꾸 눈이 가서 게임에 집중을 할 수가 없잖아.
이거!
아, 그 뜻이었어?
크수들 싫어하는 척하면서 미소 짓는 거 봐.
역시.
얘 왜 이래요? 오늘만 이러는 건가요? 요 며칠 이랬나요?
아, 오늘 좀 과텐션이긴 한데. 헤헤. 히히히. 헤헤헤.